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자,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새로운 회차로 넘어왔고요. 프로토 승부식 십사 회차로 넘어왔습니다. 자, 프로토 승부식 십사 회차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케이비엘 한 경기, 부산 케이씨씨 안양정관 남자축구 아시안컵 한 경기, 이라크 요르단 세리에 한 경기, 살레르니 에이스로마 라리가 한 경기, 헤타페 그라나다 경기에서 네 경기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산 케이씨씨 안양정관 경기. 자, 이번 경기는 어, 부산 케이씨씨의 우세가 좀 점쳐지는 경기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부산 케이씨씨 직전 경기였죠. 어, 서울 에스케이에게 팔십칠 대 구십이 원정에서 많은 점수를 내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물론 실점도 많이 했습니다. 팔십칠 점에 많은 실점을 했지만 고비마다 터지는 허웅 선수의 삼 점 슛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일단은 뭐 예상했었던 경기였기 때문에 직접 봤고 홈패라는 결과는 가지고 왔는데 생각보다 점수가 좀 많이 났고요. 부산 케이씨씨 같은 경우는 그날 경기에서는 역시 최준용 선수 능력 그대로 발휘가 됐습니다. 최근에 최준용 선수의 기록이 상당히 좋습니다. 득점도 상당히 좋아졌고 또 블록도 마찬가지, 또 최근에 케이씨씨 같은 경우는 트랜지션에 의한 빠른 농구가 상당히 좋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안양정관 직전 경기에서도 패배를 했습니다. 케이티 소닉붐에게 구십사 대 칠십팔로 패배를 하면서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패배하는 경기에서의 실점이 너무 많다. 어, 케이티에게 구십사 점, 그리고 울산 모비스, 그리고 서울 삼성에게 승리했지만 구십 점대 비슷한 점수, 그리고 나머지 또 패배했을 때도 역시 구십 점대의 그런 점수로 패배를 하기 때문에 실점을 줄이는 게 안양정관의 지상 과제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최근에 안양정관도 선수들의 체력적인 과부하가 걸려있는 상태고, 여러 선수들이 계속해서 풀로 뛰면서 풀로 뛰는 상황에서도 체력을 갈아넣고 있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은 항상 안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에 반해서 부산 케이씨씨 같은 경우는 가용할 수 있는 선수들이 제법 됩니다. 그래서 얼마든지 로테이션을 돌릴 수도 있고, 그리고 용병도 두 명의 용병이 번갈아 가면서 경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체력적인 우세는 부산 케이씨씨가 갖고 있다. 어, 똑같이 토요일날 경기를 치르고 하루 쉬고 치르는 경기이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담이 조금 더 덜한 부산 케이씨씨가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부산 케이씨씨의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한 백육십칠 점 오 정도 좀 많은 점수가 기본 점수로 주어질 것 같은데 충분히 어 최근에 부산 케이씨씨의 공격력, 안양정관의 허술한 수비라면은 충분히 백육십칠 점 오 이상 음, 득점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경기 부산 케이씨씨 안양정관 경기는 홈승 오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경기 음, 남자축구 아시안컵 십육 강전 이라크 요르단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라크는 D조 일 위 삼 전 전승 승점 구 점으로 올라왔고 요르단은 일 승 일 무 삼 패 승점 사 점으로 올라왔습니다. 삼 위로 올라왔는데 이라크와 십육 강전에서 만나게 된 요르단이고요. 두 팀의 상대 전적은 이라크가 삼 승 일 무 일 패를 앞서고 있습니다. 최근에 대결이 이천십오 년도 어, 아시안컵 예선이었었는데 그때도 일 대 영, 그리고 월드컵 예선에서도 일 대 영, 두 번 다 일 대 영 승리를 거두고 있는 만큼 어, 이라크는 어, 요르단을 만나면은 수비적으로는 뭐 상당히 강한 경기력을 펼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아시안컵에서 요르단이 말레이시아에게 사 대 영, 한국과 이 대 이, 그리고 바레인과 일 대 영으로 패배를 했는데 득점이 보면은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뭐 말레이시아가 강팀이 아니었지만 네 골을 기록했고 우리나라 대결에서는 두 골, 그리고 직전 바레인과의 경기에서는 무득점. 어, 바레인과의 경기를 제가 직접 봤는데 어, 거의 뭐 공격할 의지가 없었습니다. 선수들을 조금씩은 쉬게 하는 그런 느낌도 있었는데 어쨌든 무득점에 그쳤고, 이라크는 최근에 아시안컵 세 번에서 모두 다 멀티 득점을 했습니다. 일본에게도 두 골, 베트남에게 세 골, 인도네시아에게 세 골. 그러면서 어, 흐름 자체는 원래 이라크가 수비적으로 강한 팀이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공격까지도 갖추고 나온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라크 요르단 경기는 어, 강한 수비력을 바탕으로 한 이라크인데 공격력까지 갖추면서 상당히 어, 공수 밸런스가 잘 맞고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라크가 한 골이라도 우세한 경기를 펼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라크 홈승 한번 예상해 보고요. 언더오버는 한 골 차의 그런 경기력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수비적으로 좀 무장을 하고 나온 이라크, 그리고 직전 경기에서 선수들을 좀 쉬게 한 요르단, 이라크 요르단 경기는 이라크의 승리, 그리고 언더오버는 두 골 차이 내의 그런 경기, 어, 한 골 차가 정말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일 대 영의 승부 예상되면서 언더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라크 요르단 경기는 홈승 언더, 그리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일 대 영까지 해서 햄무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세리에이 어, 살레르니 대 에이에스로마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은 오 점 이오, 삼 점 팔공, 일 점 육칠에서 에이에스로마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어, 살레르니는 올 시즌 아직까지도 이십이 기록하고 있고 이 승 육 무 십삼 패를 기록하고 있고, 에이에스로마는 구 승 오 무 칠 패, 지금 팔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로마는 지금 감독이 경질당했죠. 뭐 무리뉴 감독이 경질당하고, 어, 데로시 감독이 들어왔는데, 뭐 이번 경기에서 뭐 감독의 버프가 있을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에이에스로마가 올 시즌 홈에서는 그래도 경기력이 어느 정도 항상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원정 경기에서는 좋지만 않습니다. 최근 원정 네 번의 경기 연속해서 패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리에 경기 포함 에프에이컵에서 모두 다 패배를 했고, 어, 네 번의 원정 경기에서 단 일 득점 경기가 있는 만큼 원정에서는 역시, 어, 좋지 않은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네, 감독 교체 이후 얼마큼 경기력이 나와줄지는 모르겠지만 원정 경기는 그렇게 쉽지만 않다. 하지만, 어, 상대가 살레르니다. 어, 살레르니 이십이 최하의 팀을 맞이해서 그래도 에이에스로마가 아무리 에이에스로마가 원정 경기가 힘들다 하더라도 그래도 뭐 한 골차 정도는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이십일 번 살레르니 에이에스로마 경기는 홈패 가져갈 거고요. 언더바는 그래도, 음, 두 골 이상은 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언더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십사 번 헤타페 그라나다 라리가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은 일 점 팔공, 삼 점 오공, 사 점 칠오 해서 헤타페 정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타페 올 시즌 음, 육 승 팔 무 육 패 승점 이십육 점 십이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라나다는 이 승 오 무 십사 패 십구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뭐 순위라든지 승점 면에서는 헤타페가 어, 유리한 건 맞는 것 같고, 다만 이제 상대 전적에서 일 승 삼 무 일 패 세 번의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라나다도 헤타페를 만나면은 저득점 경기를 펼치면서 무승부를 거두는 경기를 하고 있고, 또 이천이십 년도에는 한 번 일 대 영으로 승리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헤타페도, 어, 그라나다 만나면은 어려운 경기를 펼쳤는데, 최근에 그라나다가 원정 경기력이 워낙 안 좋습니다. 원정에서 지금 육 연패에 빠져 있는 상태고, 육 연패 동안 어, 단 일 득점, 원정에서의 득점이 거의 없습니다. 열 경기로 넓혀봤을 때도 단 일 무만 기록하고 있는 그라나다이기 때문에 원정 경기력의 그라나다는 정말, 어, 믿을 수가 없다. 물론 헤타페도 최근의 흐름은 좋지만 않습니다. 홈에서, 어, 삼 연승 이후에 최근에 두 번 경기에서, 어, 상대방이 그렇게 강하진 않았지만 패하는 경기를 했기 때문에 조금은, 어, 홈 경기 약간의 의문점도 들지만, 그래도 헤타페가 홈이라는 점, 그리고 상대가 그라나다 원정이라는 점이 저는 헤타페가 한 골 정도는 어, 앞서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헤타페 홈승 예상해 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두 팀 다 최근에 수비가 좀 불안한 모습이 있습니다. 어, 득점력이 좀 저조한 팀들이지만 상대적으로 두 팀 다 수비가 불안하기 때문에 한 골 이상씩은 가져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헤타페 그라나다 경기는 홈승 오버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네 경기 말씀드렸고요. 새로운 한 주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 어, 이번 한 주 모두 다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일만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